무더위가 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을 또 보면서 지구 온난화도 심각한 이제 상황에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이웃의 대상은 땅도 그리고 짐승도 자연 만물도 함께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보존하고 우리가 여기를 떠나서 우주 이상한 곳으로 다른 초월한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스림의 그 은혜 그리고 그 명령을 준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계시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오늘 좀 나누고 어, 성찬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계시라는 뜻이 어떤 뜻이냐면 성경을 이제 계시의 말씀이다 이렇게 하는데 어, 피피티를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계시는 어, 감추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계시라고 하는 것은 어, 수수께끼 같이 풀어야 되는 것을 계시라고 하지 않습니다. 계시라는 의미는 베일 같은 실체를 덮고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는 신적 의지, 뭐 이거는 어려운 말이니까 감추어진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베일을 벗기다, 가면을 벗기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을 감추어 두었던 것을 드러내 보여주시는가라고 하면 우리의 구원의 역사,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밝히 알려주신 것, 그것을 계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주어지는가, 어떤 신비적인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시는 관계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인격적 하나님과 인격적 인간 사이에 관계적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또한 그 사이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이 계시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소개할 때에 관계적으로 이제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래서 사람의 이름에 따라서 불려지는 하나님, 특별하게 이 관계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계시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야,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에게 알려주셔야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에게 이것을 감추어진 것을 벗겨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구원을 어떻게 얻을 것인가, 구원의 역사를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 그것을 계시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계시는 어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의 인격적 관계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소개할 때에 우리 인간이 없는 하나님의 계시는 자기 독백이 되게 되는 것이고, 인간이 없는 계시는 추상적 그런 신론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장 넘겨주시면, 그래서 우리에게 이 계시를 알려주시는데 특별한 계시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다면 일반적 계시도 있겠죠. 일반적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적 존재가 있는 것 같다, 이 정도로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연 만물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있는 것 같다. 그것을 일반적인 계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특별한 계시, 이 계시는 무엇이냐 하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나와 나의 구원의 역사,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셨는가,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는 것, 그게 바로 특별한 계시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계시를 할 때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자신이 누구이고 무엇을 하기 원하는지 드러내실 때에 구약에서부터 찾아보면 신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는 모습, 그리고 기적이나 또 말씀 등으로 하나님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어떻게 하나님을 계시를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의 현존하시는 것, 이것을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계시되게 할 때는 우리는 그것을 보게 되고요, 그것을 듣게 되고 느끼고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우리와 존재함을, 우리와 함께함을 깨달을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시를, 특별한 이 계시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물질과 경험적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요, 그리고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추상적이고 신비적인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경험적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알려진 특별한 계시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계시를 우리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알아가게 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 장 넘겨주시면 특별한 계시의 한 방법 중에 신현, 현현이라고 하는데 임재라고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에게 거주하신다, 이런 의미인데 그것을 이제 히브리어로는 쉐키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계, 우리 관계와 삶에 임재할 때 매개하는 단어, 이것을 설명하는 단어로 쉐키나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고 우리와 이 관계하여 임재하고 있다, 그런 말을 쉐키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무한하신 하나님이 제한된 세상에 오실 때 이 단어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하나님이 제한된 공간과 제한된 장소에 임하셨고 우리, 우리에게 보여질 수 있도록, 우리가 제한된 사람인데 제한된 모습으로 우리가 시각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 보여주셨다. 그런 의미가 쉐키나라는 단어로 매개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쉐키나가 머무는 공간, 현존하는 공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관계하여서 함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제한된 시각과 제한된 청각과 그런 것들로 느낄 수 있는 곳, 그것이 어디냐라고 하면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지성소나 아니면 성막이나 이곳에 하나님께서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구름으로 아니면 연기로 이렇게 불기둥으로 이렇게 임하시는 것을 제한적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하나님의 머무는 공간, 성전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나님이 아, 머무는 곳은 성전이구나, 장소에 머물고 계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침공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 사건은 엄청난 큰 사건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그 공간, 그 장소인 성전이 완전히 파괴돼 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럼 하나님 어디에 임재하시는가? 갑자기 혼돈이 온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하나님이 현존하시는 것을 시간으로 깨닫게 됩니다. 그게 무슨 시간이냐면 안식일. 시간 가운데 이제 거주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것을 안식일이라 부르게 되는 것이고, 안식일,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거주하신다. 장소가 안 되니까 외국에 가면 어떻게 시간 어, 그 경계선도 넘어가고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하나님과 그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임재를 경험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장소를 뛰어넘는 시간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쉐키나가 머무는 이제 변하여져서 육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그 역사를 우리 가운데 가져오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성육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한하신 하나님이 제한된 인간과 육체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함께 찾아오신 사건, 이것을 쉐키나가 우리 가운데 현존하는 사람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다. 그래서 이것을 성육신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우리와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공간에서 시간으로, 시간에서 우리 육체 가운데로 함께 찾아오신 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계시의 사건입니다. 특별한 계시의 사건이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의 쉐키나가 현존하는 곳에는 항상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영광과 함께 존재하게 되는데, 다음 장을 넘겨주시면 구약의 하나님의 현존하는 곳에, 쉐키나가 현존하는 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머뭅니다. 에스겔 십 장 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스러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아멘. 여기 보면 영광의 광채, 빛과 광채로 묘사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는 이 구름, 구름의 모습으로 이렇게 하나님 임재한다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현존하는 곳에는 항상 영광의 광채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광은 빛과 이런 광채들로 묘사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것을 보고 그곳에 하나님의 쉐키나가 머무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현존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장 넘겨주시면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성육신 사건이지 않습니까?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기에 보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단어가 쉐키나를 의미하는 단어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현존하시는 자리에 그의 영광이 여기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계적으로 더 친밀하고 더 함께 가까이 나아오신 이 사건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육체가 된 사건, 그리고 그의 영광이 가시적으로 나타난 사건, 바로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을 그림 언어로 설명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림을 그리듯이 하나님의 현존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무한하신 하나님이 제한된 육체 가운데 거하신 이 성육신 사건은 쉐키나의 절정이자 계시의 절정입니다. 그래서 구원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하나님 자신을 어떻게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알려주시는가, 이것의 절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음 장 넘겨주시면 그러면 더 놀라운 사건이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성육신 하신 주님이 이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주님이 이제 성육신 하셔서 주님의 이 영광, 임재의 영광을 우리와 함께 연합하여서 하나가 되어 그 하나님의 임재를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장소에 계셨던 하나님이, 시간 가운데 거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육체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우리 가까이 오신 그 주님은 이제 우리와 연합하셔서 하나 되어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그들이 누구입니까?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이 영광을, 그 임재의 영광을 우리에게도 주셔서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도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장 넘겨주시면 하나됨, 연합됨은 저번 어, 유월 달에 성찬 때도 말씀드렸듯이 새 생명의 연합을 지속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연합과 하나됨을, 임재의 하나됨을 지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찬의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과 하나 되었다, 연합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하죠. 그리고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우리는 성찬을 매 때를 정하여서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관계와 주님과의 그 임재를 우리가 유지하는 그런 삶을, 삶을 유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지하는 것은 삶과 관계 가운데 유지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 말씀을 실천함으로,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됨으로 우리는 이 생명의 연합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모습이요, 우리가 주어지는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은 이 빵과 포도주를 나눌 때에 실체가 변화된다. 이 말은 실제로 예수님의 살과 몸이 된다, 살과 피가 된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부만 이 성체를 들 수가 있는 거죠. 성도들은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입에 먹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카톨릭은 빵과 포도주의 실체가 변화된다. 그걸 통하여서 우리가 먹고 마실 때 예수님의 현존과 임재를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루터도 빵과 포도주를 나눌 때, 이 공제라고 합니다. 나눌 때 예수님의 현존과 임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칼빈은 우리가 빵과 포도주를 나눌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여서 현존과 임재를 경험하게 한다, 이렇게 주장하게 됩니다. 방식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하나로 통일된 게 뭡니까? 이 모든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현존, 주님과 연합의 신비를 유지하는 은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새 생명의 연합을 계속 유지하는 방편과 은혜를 얻는 수단으로 오늘 성찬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참여할 때마다 우리의, 우리 안에 거주하시고 연합하시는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때에 장로님들 준비해 주시고요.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성찬을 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재하시고 우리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자원을 우리가 충만하게 생명의 공급을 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연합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 많은 우리의 삶과 또 육신 가운데 주님이 친히 거주하셔서 주님의 그 은혜의 자리로, 주님의 생명의 연합의 자리로 그 영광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과의 임재를 바라보며 하나됨을 추구하며 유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내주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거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세상에 동떨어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